이영환이와 궁신탄형의 엄청난 조합으로 3단 점프!
데미지 3 추가해주는 거.
완드다. 아이스 완드.
어, 좋지, 와있어. 꼬깔라 파워! 어.
용이다. 앞뒤로 찔러.
아니, 깨우고 도망쳐.
이야!
물 없을 리가 없지. 물 없을 리가 없다고. 도망가라고.
도망가.
제발 물 있는 데서 싸우면 안 돼?
도망은 겁쟁이만 가는 거다! 좋았어.
아. 아.
껴짱!
<laughs>
껴짱! <laughs> 형 껴짱! <laughs>
진작에 쓰란 말이야.
나 왜 피가 이 모양 이 꼴이지? 어? 풀 패싱! 연막.
어?
바닥을 뚫고 싶은 같지 않네.
<laughs> 블로우 패싱.
<laughs> 일로 와라! 너한테 모든 걸 맡기겠다.
월 패싱은
<laughs>
없나요?
그건 모름.
<laughs> 거기서 월 패싱 나오면 존나 웃기겠다. 일단 여기부터 털고 가면 되는 거다. <laughs> 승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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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승아.
응?
먹어.
오케이, 카구팔 8배율 먹고 찢긴다.
환타야.
환탁상. 각성.
얏!
사실 괜찮은 거 같지, 저거.
오루 있네, 여기.
아, 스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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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밤.
아.
여기.
응?
<laughs> 대신 주기.
떠맡겨졌다.
<laughs>
보중군.
요정을 주었다. 나 맡겨졌다.
군직구가 생겼나 보다. 아!
뱉었다. 아, 이제 들어가면 되지?
어?
술 마시러 가지 말고.
문 여기 밑에 있잖아. <coughs> 아,
땅을 보고, 하늘을 보고. 김어띠. 야, 여기서 피 제일 많은 게 생법이 아니냐?
그래야지. 마법사가 피가 제일 적어야 돼, 원래.
오, 스피드 올리는 거다. 스피드 올리는 아빠.
여기까지 왔는데 계속 기본템이다.
안 먹어? 알았어.
승준이가 먹어야지 저런 건. 쏙.
응? 포션을? 스피드 포션을?
자, <laughs> 자, 넌 스피드 계열이야.
참나.
그렇게 나는 끝까지 기본템으로 가게 되었다. 기본템으로 가자.
나 6단계 깰 동안 기본템 있어.
밑에 가시 뭐야? <laughs>
함정이요.
와우!
일로 끌고 와.
야! 오!
저희 근처에도 가지 마셔. <coughs> 얘들아, 소원을 빌어. 월패싱이길. 하늘에서 별을
그린 스크롤.
담아드려요. 아저씨 월패싱 팔아요? 안 팔아요?
우와, 고라니.
다가, 이리 와!
뭐 세단검 다
다가!
와, 얘도 8배율 있었네. 응.
다가!
좋아, 좋아.
적당히 던져라 선호가.
힘이 늘었다.
뭐야, 5.3 왜 늘어난 거야?
어? 이번 거 그건가 보네. 진행가 보네.
어,
보스가.
뭐 그렇겠지.
어.
좋아, 움프 풀템이야.
것.
여기서 잡으면 되겠다.
번개?
어머나 깜짝아.
다 먹었어.
알았을 땐 이미 늦었다.
<laughs> 손이 움직일 땐 이미 늦어있다.
고라니 꿀잼이야.
얘 잡으면 소환된다. 왔다. 친구 일로와. 친구 일로와. 친구 일로와.
뭐야, 차 찾으려고 존나 천천히 앞에 가고 있는데 갑자기 뒤졌어, 고라니.
쟤 왜 저 안쪽에 나와? 아, 너 들어가지 말라니까. 싸우기 힘들게. 나와 이것들아.
그래, 이것들아.
근데 아까 승준 나한테 뭐 준다 하지 않았어?
우린 밖에 있었는데 제가 안에 있냐? 아! 저렇게 안에 들어가는데.
오잖아.
와, 차가 도저히 느려서 못 써먹겠다.
이제 온다?
하늘이 무너지고 땅이 무너져도 나는 산다.
<laughs> 나는 산다.
<laughs> 개새끼잖아. <laughs> 떨어지 마.
저런 사람이 제일 먼저 죽어. <laughs>
아니야, 저런 놈이 제일 후반까지.
뭔 소리야, 저거 사방 flag야.
국회의원, 사악한 국회의원 같은 놈이지.
그리고 죽어. 하늘이 무너지고 땅이 무너지고 사회가 무너지고.
쟤 왜 저기 나오냐? 아니구나.
나왔다.
내꺼.
챗.
어?
뭐야.
야! 불저항 이 두 개 플러스 2짜리 방 갑바 먹어.
에?
당신의 선물.
템으로 피를
도망쳐.
어, 뭐야?
자, 가자.
그거 좀 보고요. 럭 포션 먹을 사람?
그린 스크롤 퇴.
럭 포션?
어?
<laughs> 어?
존나 열심히 달려야겠는걸?
Identify?
럭 포션 먹을래, 승범아?
응. 아니, 이건 환타잖아. 꿀꺽.
이게 환타라고? 아니, 오란씨야!
야야, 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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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닭!
딱딱딱.
어디로 갔죠? 뭐 왜 안 물어보고 오죠?
닭 있었는데 버렸어?
안 물어보고 들어오죠?
닭은 거들 뿐.
<coughs>
슈, 슈룩.
아, 몰라, 이것도 써.
승범?
응?
어디 갔어?
윤회 저편으로 갔어, 나는.
야, 이 새끼야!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자, 여기.
감정 스크롤. 아이템은 너네가 얻는데 감정 스크롤 나한테 주면
왠 줄 알아?
난 그냥 준대? 하늘에서 거미가? 역시 거미입니다만.
씨발 자기장 맞고 가야겠다. 답이 없다 이거. 씨.
어?
야야야. 야!
<laughs> 자꾸 튕겨.
뭐지? 콜라 파워.
손가락 파워!
아씨.
승범아, 얘 때려봐.
화살 업데이트 되면, 업그레이드 되면서 궤도가 살짝 올라갔네.
아!
아, 맞추기 힘들게.
잘해.
뭐야, 저기 분수대 있다.
파칭. 아씨, 안 되네. 직선이 아니니까. 에이, 데이.
분수대 써봐, 승범아.
에이, 에이, 옷 껐다?
에라이.
에이, 에이, 옷 껐다?
나랑 쟤랑은 전생에 뭔가 있었나봐. 잠깐, 나 한쪽 눈이 하얀색이야. 배간?
신발 밟으면 데미지 주는 신발 어디서?
저요.
너 뭔 신발 끼고 있어?
나 신발 안 껴.
어?
야, 이 새끼. 어? 뛰어. <laughs> 뛰어. 우리가 싸우기 좋은 넓은 데로 뛰어.
얘 왜 목이 떨궈져 있냐?
<clears throat> 여점이 좋겠다.
여기!
<laughs> 쟤 올 때까지.
응, 너 왜 거기? 아, 맞다.
수박, 수박, 수박.
쟤 왜 안 와?
What the fuck is that?
피해봐! 저걸 오바야. 게임 하잖아. 주시죠.
씨발 8배율 두 개를 먹고 이렇게 죽을 순 없어 씨발.
8배율은 사망 flag야. 죽어 이제.
나한테 씨발 역구메타야 이거. 8배율 껴주고.
여포래. 어디서 헛소리를 배웠어.
안 먹으면
8배율 안 꼈을 때 7에서 4kill하는데
화살이 공중에 박혀 쓴 놈.
어, 잘했어요.
8배율 넘어갈 때도 많아.
야, 피해. 피해, 피해, 피해.
문제는 씨발 내 체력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건데.
선욱이 두 대 맞. 거의 다 잡았는 것 같은데.
어?
아우.
체력은 진짜 엄청나게 많아. 한 대, 한 대.
흑, 한 대.
<laughs> 그 한 대. 그러니까 지금까지 마법책은 어디?
찍!
지금까지 얻은 마법책 다 어디 갔어?
있었나?
있었을 거 아니야.
모름.
없어.
마법책 하나도 안 좋은 거야? <laughs>
나 있는 줄도 몰랐는데?
아니, 매 단계마다 있잖아, 마법책은.
있었나? 나 왜 본 적이 없지?
없는 곳 없다니까.
신발인가? 뭔가 한기가 좋긴 하다.
선호가, 선호가. 상점이랑 거래하고 있어. <laughs>
왜?
한번 해봐.
해골인 상태에서도 거래가 되더라고.
하고 있어봐. <laughs> 계속 떠들고 있어. 하나밖에 못 훔쳤어.
하고 있어, 얼른. 얼른.
빨리, 빨리, 빨리.
빨리! 좋아. <laughs>
나,
진짜 도적단이다, 씨. <laughs>
야, 얘 봤다.
굳었어. <laughs> 진짜 1초 굳었어.
굳었어.
어?
야, 빡쳤다, 빡쳤다, 빡쳤다.
뭐야?
멈춰.
뭐야, 화났어?
왜 왔어, 순범?
화났어.
순범이 갔어.
안녕히 계세요. 에?
에? <laughs> 오꿨다?
해? 해?
<laughs>
먹었다? 먹었다.
아! 내가 뭘 끌게.
그래요.
빨리 가죠. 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.
아야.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
내내 오꿨다? <laughs>
쟤 계속 올 거 아니야.
그래, 안 들켰어야 되는데.
아, 뭐야.
순범이 간 게 문제였어.
아, 왜 갔어?
왜냐면 이 판은 망했기 때문이야.
그럴까?
좋아, 던져.
그걸 깨닫지 못했냐, 이 멍청이들아.
빨리 와, 임마!
지금 피를 봐라. <laughs>
나 리젠 포션 3개.
어라? 으! 아이스 에이지! 쇼.
온다.
안녕히 계세요. <laughs> 엄마. 바쁘다. 바쁘다. 이 판 망했다고? 가시 있냐? 가시는 없지만 골렘이 있고. 날 밟아.
랄랄라랄랄라. 스는 치카이요?
오노.
바이더맨이었군. 이번 보스는 식물입니다.
<laughs>